여러분, 운동은 몸에 좋습니다. 이건 누구나 아는 상식이죠. 그런데 오늘은 질문을 하나 바꿔 보겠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도 왜 어느 날 갑자기 몸이 무너질까? 그리고 더 정확히는 운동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오히려 위험 신호를 가려버리는 순간은 언제일까? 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예순 이후에는 운동 그 자체보다 운동하는 방식이 더 중요해집니다. 같은 걷기라도, 같은 계단이라도, 같은 스트레칭이라도 몸이 받아들이는 조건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순 이후 절대 반복하면 안 되는 최악의 운동 습관 7가지를 라디오처럼 차분하게 풀어드릴게요. 이 이야기는 겁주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운동을 오래 안전하게 이어가도록 돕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다만 개인의 건강 상태, 복용 중인 약, 과거 병력에 따라 운동의 적정 강도는 달라질 수 있으니 가슴 통증, 심한 어지럼, 호흡 곤란, 갑작스런 두근거림 같은 증상이 있었던 분은 운동을 바꾸기 전에 담당 의료진과 상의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한 장면을 먼저 떠올려 보겠습니다. 새벽 공기가 좋아서 매일 같은 시간에 집을 나서는 분이 있었습니다. 늘 하던 코스, 늘 하던 속도, 늘 하던 마무리. 주변에서는 꾸준하다, 대단하다 칭찬도 많이 받았죠. 그분은 그 칭찬을 들을 때마다 나는 관리 잘하고 있어 라는 확신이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평소처럼 걷는데 10분쯤 지나자 가슴이 묘하게 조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주 잠깐이었고 금방 사라졌어요. 그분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오늘은 컨디션이 좀 별론가 보다. 그리고는 속도를 조금 낮추는 대신 오히려 이럴수록 더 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걸음을 유지했습니다. 몇 분 뒤 숨이 가빠졌고 땀이 평소보다 빨리 났고 눈앞이 잠깐 흔들렸습니다. 그때도 그분은 말합니다. 운동하면 원래 숨차지. 그런데 결국 벤치에 앉기도 전에 다리에 힘이 풀리고 주저앉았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상황이 정리되었습니다. 이분이 운동을 안 했던 분일까요? 아니요. 오히려 매일 운동을 해온 분이었죠. 문제는 운동의 성실함이 아니라 운동의 고집이었습니다. 몸에 신호가 오는데도 습관이 그 신호를 눌러버린 겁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예순 이후 운동은 더 세게가 아니라 더 안전하게로 방향을 바꿔야 한다는 것. 그리고 그 안전을 깨뜨리는 최악의 습관 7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씩 짚어볼게요. 첫 번째 최악의 습관은 젊을 때 하던 운동을 지금도 그대로 하는 것입니다. 이건 체력의 문제가 아니라 기억과 자존심의 문제로 시작됩니다. 젊을 때는 산을 두어 시간 타도 다음날 멀쩡했고, 달리기를 해도 무릎이 잘 버텼고, 무거운 물건을 들어도 허리가 버텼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이런 문장이 남아 있어요. 나는 아직 할 수 있다. 그런데 예순 이후에 몸은 할 수 있음과 해도 됨이 다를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할 수 있어도 내일이 망가질 수 있다는 뜻이죠. 특히 회복력은 정직하게 줄어듭니다. 예전엔 하루 쉬면 풀리던 피로가 이제는 이틀, 사흘을 끌고 가고, 한번 삐끗한 관절은 다음엔 조심해가 아니라 다음엔 더 크게 아플 거야 라는 경고를 줍니다. 그런데도 예전 강도를 그대로 들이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처음 며칠은 오, 아직 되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착각이 위험합니다. 몸이 건강해서 버티는 게 아니라 빚을 내서 버티는 겁니다. 결국 그 빚은 통증으로 돌아옵니다. 무릎이 욱신거리고 허리가 당기고 발목이 뻣뻣해지고 어깨가 밤에 쑤시기 시작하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더 큰 착각을 합니다. 운동을 덜 해서 그렇다라고요. 그래서 더 강하게, 더 오래 밀어붙입니다. 이때부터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예순 이후에는 운동의 목표를 기록에서 기능으로 바꾸셔야 합니다. 몇 킬로를 뛰었느냐보다 오늘 장 보러 갈 때 다리가 덜 피곤한지, 계단을 오를 때 손잡이를 덜 찾는지, 밤에 쥐가 덜 나는지가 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같은 운동이라도 강도는 낮추고 빈도는 유지하는 쪽이 오래 갑니다. 예전에 나를 증명하려고 운동하면 몸이 다치고 지금의 나를 지키려고 운동하면 몸이 살아납니다. 두 번째 최악의 습관은 아침 공복에 무리하게 운동하는 것입니다. 이 습관이 위험한 이유는 아침과 공복과 무리가 한꺼번에 겹치기 때문입니다. 아침에는 몸이 완전히 깨어나기 전입니다. 밤사이 수분은 줄고 혈당도 떨어지고 기상 직후에는 혈관 반응이 예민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처럼 차가운 공기에서는 몸이 더 긴장하기 쉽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공복으로 바로 나가서 숨이 찰 정도로 걷거나 시작부터 언덕을 오르거나 땀을 빼겠다고 속도를 올리면 심장이 갑자기 큰 일을 맞게 됩니다. 어지럼이 오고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리고 갑자기 기운이 빠질 수 있어요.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걸 지방이 타는 느낌이나 운동이 먹히는 느낌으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사실은 효과가 아니라 경고일 수 있는데요. 공복 운동을 무조건 금지하자는 뜻은 아닙니다.
핵심은 무리를 없애자는 거예요. 가장 현실적인 대안은 이렇습니다. 일어나서 따뜻한 물을 먼저 한 잔 마시고 발목과 무릎, 어깨를 천천히 풀고 가능하면 간단한 한두 입으로 바닥을 깔고 강도는 낮게 시작합니다. 무엇보다 시작부터 숨차게가 아니라 시작은 가볍게, 중간에 조금 올리고 끝은 다시 가볍게라는 흐름을 잡으셔야 합니다. 운동은 시작에 욕심이 줄어드는 순간 전체의 지속력이 올라갑니다. 반대로 시작부터 몰아붙이면 중간에 몸이 꺾이고 결국 운동 자체를 싫어하게 됩니다. 세 번째 최악의 습관은 계단 오르기를 매일 정복하려는 것입니다. 계단이 좋은 운동이라는 말 맞습니다. 하지만 계단은 효율적인 만큼 위험도 같이 올립니다. 왜냐하면 계단은 관절에 반복적인 충격을 주면서 동시에 심폐에 빠른 부하를 걸기 때문입니다. 특히 올라갈 때보다 내려올 때 무릎 부담이 크게 느껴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내려올 때는 몸무게를 버티며 제동을 걸어야 하고 그 제동이 무릎 앞쪽으로 몰리기 쉬워요. 게다가 계단은 자세가 무너지기 쉬운 환경입니다. 발끝이 걸릴 수 있고 한번 중심이 흔들리면 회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계단은 무조건 좋다라는 믿음으로 매일 몇 층을 목표로 삼아버리면 목표가 몸을 밀어붙이는 채찍이 됩니다. 계단은 운동 기록이 아니라 몸 상태 점검에 쓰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 올라가며 숨이 평소보다 더 찬지, 다리에 힘이 풀리는 느낌이 있는지, 내려올 때 무릎이 찌릿하는지, 손잡이를 찾게 되는지, 신호가 하나라도 오면 그날은 횟수를 줄이고 평지로 바꾸는 게 정답입니다. 계단을 해야 한다면 손잡이를 잡고 보폭을 줄이고 천천히, 그리고 내려오는 횟수를 특히 줄이는 방법이 좋습니다. 계단을 많이 올라가서 건강해졌다가 아니라 계단을 안전하게 오르내릴 수 있어서 건강하다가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네 번째 최악의 습관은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을 생략하는 것입니다. 걷기인데 준비 운동이 무슨 필요냐라는 말 정말 많이 들립니다. 그런데 예순 이후에는 걷기도 몸에겐 꽤 큰 본운동입니다. 특히 아침, 특히 추운 날, 특히 오래 앉아 있다가 갑자기 움직일 때는 더 그렇죠. 근육과 인대는 예전의 고무줄이 아닙니다. 오래된 고무줄을 차가운 상태에서 갑자기 당기면 미세하게 갈라지듯 몸도 준비 없이 갑자기 강한 자극을 받으면 미세한 손상이 쌓일 수 있습니다.
그 미세한 손상은 어느 날 통증으로 나타납니다. 준비 운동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5분이면 충분합니다. 발목을 천천히 돌리고 발가락을 움직이고 종아리를 가볍게 두드리거나 늘리고 무릎을 작게 굽혔다 펴고 어깨를 천천히 돌리고 목을 부드럽게 움직이고 호흡을 길게 내쉬는 것. 이 정도면 몸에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끝난 뒤에도 바로 멈추지 마세요. 숨이 가쁜 상태에서 갑자기 정지하면 어지럼이 올 수 있고 몸이 회복 모드로 넘어가는데 시간이 더 걸립니다. 정리 운동은 천천히 속도를 낮추며 걷고 호흡을 가라앉히고 몸의 열이 서서히 내려가도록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5분 준비, 5분 정리. 이 10분이 한 달, 두 달 뒤에 관절과 근육을 다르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최악의 습관은 운동 중에 물을 참는 것입니다. 땀 빼야지, 운동할 때 물 마시면 배가 불러 목마르지 않으니 괜찮아. 이런 말들은 익숙하지만 예순 이후에는 위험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갈증 감각이 예전처럼 정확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목이 마르지 않아도 몸속 수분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땀으로 수분이 빠져나가면 혈액이 조금씩 진해지고 심장은 같은 일을 더 힘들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 심박이 불필요하게 올라가고 피로가 빨리 오고 어지럼이 나타날 수 있어요. 더운 날뿐 아니라 바람이 없는 날, 실내에서 땀이 잘 마르지 않는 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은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 전에 한두 모금, 운동 중에 중간중간 한두 모금, 운동 후에도 천천히 보충하는 것. 그리고 물을 마시는 순간이 좋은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스스로 점검하게 되거든요. 지금 숨이 얼마나 차지, 다리는 어떤지, 머리가 어지럽지는 않은지. 이 짧은 체크가 사고를 막습니다. 여섯 번째 최악의 습관은 잠을 못 자도 운동은 무조건 해야 한다는 강박입니다. 꾸준함이 중요하다는 말은 맞습니다. 하지만 예순 이후의 꾸준함은 매일 똑같이가 아니라 내 몸에 맞게 계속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몸은 이미 스트레스 모드에 있습니다. 심박이 평소보다 높아질 수 있고 혈압 반응도 예민해질 수 있고 집중력과 균형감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평소 하던 강도를 그대로 하면 운동이 회복이 아니라 소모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더 피곤해지고 그 피곤을 운동으로 이겨야지라고 또 밀어붙이면 피로는 누적되고 통증이 커집니다. 결국 운동이 싫어지고 어느 순간 완전히 끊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잠을 설친 날의 정답은 대체 운동입니다. 강도 높은 루틴 대신 가벼운 산책, 부드러운 스트레칭, 호흡을 길게 하는 동작으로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그날 덜 했다고 운동이 망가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조절하는 사람이 오래 갑니다. 쉬는 날은 게으름이 아니라 훈련의 일부입니다. 특히 예순 이후에는요. 일곱 번째 최악의 습관은 운동 직후 바로 샤워를 하거나 찬물로 급하게 식히는 것입니다. 운동을 마치면 몸은 뜨겁고 혈관은 확장돼 있고 심박은 아직 높은 상태입니다. 그때 갑자기 차가운 자극이 들어오면 몸은 깜짝 놀랍니다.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어지럼이 올 수 있고 두근거림이 심해질 수 있고 순간적으로 힘이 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현실적인 위험이 있습니다. 샤워실 바닥은 미끄럽죠. 몸이 이미 피곤한 상태에서 중심이 흔들리면 넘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그래서 운동 후에는 꼭 시간을 두셔야 합니다. 최소 10분 정도는 천천히 걸으며 호흡을 안정시키고 땀을 닦고 물을 한 모금 마시고 몸이 평상 리듬으로 돌아오는 걸 느낀 다음에 움직이시는 게 안전합니다. 샤워도 가능하면 미지근한 물로 시작해 천천히 적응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운동을 뭘 해야 하지? 결국 겁나서 못 하겠는데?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늘 이야기는 운동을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운동은 예순 이후에도, 아니 예순 이후에 더 필요합니다. 다만 운동을 오래 이어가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기분으로 운동하지 않고 신호로 운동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기준으로 강도를 조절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구분을 하나 해볼게요. 운동을 하고 나서 생기는 뻐근함, 즉 근육이 쓰였구나 하고 느끼는 느낌은 어느 정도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절이 찌릿하고 특정 동작에서 날카롭게 아프고 통증이 점점 깊어지거나 걸음걸이가 바뀔 정도로 불편해지면 그건 신호일 수 있습니다. 또 운동 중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거나 숨이 평소보다 훨씬 가빠지거나 어지럼이 오거나 식은땀이 나거나 속이 울렁거리거나 눈앞이 흐려지면 그 순간은 참고 하자가 아니라 멈추고 확인하자가 정답입니다. 운동은 참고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라 멈출 줄 아는 사람이 오래 이깁니다. 그렇다면 안전한 운동 루틴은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저는 세 단계로 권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예열입니다. 5분. 몸에 시동을 거는 시간. 발목, 무릎, 어깨, 호흡. 두 번째는 본운동입니다. 15분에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숨이 끊어지지 않는 강도입니다. 말로 기준을 잡아보세요. 걸으면서 짧은 문장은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단어만 겨우 뱉고 헐떡이면 강도가 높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회복입니다. 5분에서 10분. 천천히 걷고 호흡을 가라앉히고 물을 마시고 몸의 열을 서서히 내리는 시간. 이 세 단계가 갖춰지면 같은 걷기라도 안전성이 달라집니다. 또 한 가지, 예순 이후에는 운동을 하루에 몰아서 하기보다 나누는 편이 몸에 유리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한 번에 40분을 걷는 게 버겁다면 아침에 20분, 오후에 20분으로 나누는 겁니다. 총량은 같아도 몸이 느끼는 부담은 줄어듭니다. 그리고 회복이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운동이 끝나고 난 뒤에 나가 편안해야 다음 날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운동은 한 번의 승부가 아니라 생활의 리듬이니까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운동이 주는 자신감입니다. 예순 이후에 운동은 단지 체중이나 수치가 아니라 일상에서의 독립성과 연결됩니다. 버스를 타고 내릴 때, 장바구니를 들 때, 욕실에서 미끄러지지 않을 때, 밤에 화장실을 다녀올 때, 이런 일상 속 순간들이 전부 근력과 균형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예순 이후 운동에서 중요한 건 단순히 많이 걷는 것만이 아니라 균형을 유지하고 근육이 빠지지 않게 지키는 겁니다. 그런데 근력 운동이라고 해서 무거운 걸 들어야 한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났다 앉기, 벽을 짚고 까치발 들기, 가벼운 밴드로 어깨와 등을 당기기처럼 안전한 저항 운동을 주 몇 번 넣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큽니다. 다만 여기서도 원칙은 같습니다. 통증이 나오면 강도를 낮추고 자세를 먼저 잡고 호흡이 무너지지 않게 하는 것. 무게가 아니라 방식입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한 번 더 머릿속에 정리해 볼게요. 첫째, 젊을 때 루틴을 그대로 가져오지 말 것. 둘째, 아침 공복에 무리하지 말 것. 셋째, 계단을 매일 정복하려 하지 말 것. 넷째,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을 빼먹지 말 것. 다섯째, 운동 중 물을 참지 말 것. 여섯째, 잠을 못 잔 날은 강도를 낮출 것. 일곱째, 운동 직후 급격히 식히지 말 것. 이 7가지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내 몸의 신호보다 내 마음의 규칙이 앞서는 순간이 위험하다는 것. 예순 이후 운동은 규칙이 아니라 대화여야 합니다. 오늘 몸이 무거우면 줄이고, 오늘 몸이 가벼우면 조금 더 하고, 오늘 무릎이 묵직하면 평지로 바꾸는 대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아주 현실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일주일만 운동 일지를 길게 쓰지 말고 아주 짧게만 기록해 보세요. 운동 전 상태가 어땠는지 한 문장, 운동 중 숨이 얼마나 찼는지 한 문장, 운동 후 몸이 어땠는지 한 문장. 딱 세 문장입니다. 오늘은 잠이 부족했다. 중간에 숨이 조금 찼다. 운동 후 다리는 괜찮았다. 이런 식으로요. 이 세 문장을 일주일만 모아보면 내 몸의 패턴이 보입니다. 어떤 날 무리가 왔는지, 어떤 강도가 맞는지, 어떤 시간대가 좋은지. 그때부터 운동은 남이 말해준 방법이 아니라 내 몸이 알려주는 방법이 됩니다. 그 순간부터 안전해집니다. 여러분, 운동은 많이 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닙니다. 오래 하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리고 오래 하려면 열심히보다 안전하게가 먼저입니다. 오늘 들으신 7가지 중에서 아, 이건 내가 하고 있었네 싶은 게 하나라도 있다면 내일부터 전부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만 바꾸면 됩니다. 준비 운동 5분, 물 한 모금, 계단 목표 내려놓기, 잠 설친 날 강도 낮추기. 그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내일을 지켜줄 겁니다. 오늘의 운동이 내일의 통증이 아니라 내일의 편안함으로 이어지도록 이제는 조금 더 똑똑하게 움직여 봅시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